미국의 명문대를 졸업하고도 하루 종일 방 안에 틀어박혀 유튜브만 보며 시간을 보내는 백수인 딸을 둔 한 엄마의 사연입니다. 그렇게 무기력하게 지내던 아이가 한국에 다녀온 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다고 합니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미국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던 딸이 한국에서는 마치 새로운 세상을 만난 듯 활기를 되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주 롱아일랜드에 사는 메리 윌킨슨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 줄곧 그곳에서 자라며 평범한 삶을 살아왔고 남편과 결혼한 후 뉴욕 근교에서 조용한 삶을 살아왔어요. 우리는 두 아이를 키우면서 특히 첫째 딸인 에밀리 윌킨슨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어릴 때부터 똑똑한 아이였어요. 학업 성적도 항상 우수했고 논리적인 사고력도 뛰어났죠. 어릴 적부터 엄마, 나는 커서 성공할 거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하던 아이였어요. 그런 딸이 원하는 길을 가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했죠. 그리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대학인 콜럼비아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전공도 당연히 유망한 경영학이었어요. 졸업 후에는 뉴욕 월가에서 멋진 커리어를 쌓을 거라고 믿었죠. 그리고 실제로 에밀리는 졸업 후 뉴욕의 한 금융회사에 입사했습니다. 그런데 입사한 지 몇 달이 채 지나지 않아 딸은 점점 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피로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더 표정이 어두워지고 퇴근 후에는 말도 없이 방에 틀어박히는 일이 많아졌어요. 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얼굴도 창백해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침에 출근하는 게 점점 힘들어 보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회사 그만뒀어. 너무 갑작스러웠어요. 이유를 묻자 딸은 울 것 같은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나 이 일을 정말 싫어해. 하루 종일 숫자만 보고 의미 없는 회의에 참석하고 그냥 기계처럼 일하는 기분이야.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이 맞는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저는 당황했어요. 힘들어도 참아야 하는 게 직장 생활인데 몇 개월 만에 포기한다는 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밀리는 이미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야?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딸은 고개를 푹 숙이며 말했어요. 몰라, 그냥 쉬고 싶어. 그렇게 일을 그만두고 난 후 딸은 완전히 방 안에 틀어박혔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쉬다가 다시 구직 준비를 하겠지 하고 기다렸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거나 유튜브만 멍하니 보거나 소파에 앉아 시간을 흘려보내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가끔 거실에 나오면 초췌한 얼굴로 커피 한 잔을 들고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곤 했죠. 에밀리, 다시 일자리를 알아봐야 하지 않겠니? 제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면 딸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어요. 엄마, 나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냥 아무 의욕이 안 생겨. 한때 자신감 넘치던 에밀리가 이렇게 무기력해진 모습을 보는 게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어느 날은 아침부터 밤까지 침대에서 한 발자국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씻지도 않고 먹는 것도 대충 때우면서 마치 세상과 단절된 사람처럼 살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딸이 갑자기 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엄마, 나 한국에 가보고 싶어. 갑작스러운 말에 저는 어리둥절했어요. 한국, 우리 가족과 아무 연고도 없는 나라에 왜? 하지만 에밀리는 이미 반짝이는 눈으로 저에게 핸드폰을 내밀었어요. 이거 봐. 한국 카페들 진짜 예쁘지 않아? 여기 나오는 디저트들 너무 맛있어 보여. 인절미 크로와상, 앙버터, 소금빵. 나 이런 거 만들어 보고 싶어. 처음엔 그냥 호기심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에밀리는 하루 종일 한국 디저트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직접 주방에서 베이킹을 시작했습니다. 유튜브를 보며 따라 만들면서 처음엔 실패도 많았지만 점점 실력이 늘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어느 날 부엌에서 타는 냄새가 나서 급히 가봤죠. 거기엔 밀가루를 잔뜩 뒤집어 쓴 에밀리가 당황한 표정으로 오븐 앞에 서 있었어요. 에밀리, 무슨 일이야? 이거 태운 거 아니야? 엄마, 아니야. 이게 원래 이렇게 구워지는 거야, 아마도. 그러고는 허둥지둥하면서 오븐에서 크로와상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빵은 예상과 달리 바삭해야 할 부분이 너무 눅눅했고 색깔도 고르지 못했습니다. 실망한 표정으로 빵을 바라보는 에밀리를 보며 저는 속으로 웃음이 났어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되는 사람은 없지. 그날 이후 에밀리는 매일같이 주방에서 베이킹을 시작했습니다. 원래 요리에 큰 흥미가 없던 아이였는데 한국 카페 브이로그를 본 이후로는 직접 빵을 만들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한 거예요. 에밀리는 유튜브를 보며 쿠키나 머핀 같은 간단한 베이킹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반죽을 만들고 오븐에 구워지는 과정을 보며 신기해하더군요. 처음에는 주방이 엉망이 되는 게 싫었지만 그래도 뭔가에 몰두하는 모습이 오랜만이라 지켜보기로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딸아이가 조심스럽게 저에게 식빵 한 조각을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거 한번 먹어봐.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예상보다 식감이 나쁘지 않았어요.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 말을 듣자 에밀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진짜? 나 이거 더 연습해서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어. 에밀리는 점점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던 아이였는데 이제는 아침부터 주방에서 밀가루 반죽을 치대고 베이킹 온도를 조절하는 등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가 진지한 표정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엄마, 나 한국 가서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잠시 멍해졌어요. 한국에 가서? 응, 진짜로. 유튜브만 보면서 따라하는 게 아니라 직접 가서 제대로 배우고 싶어. 한국에 가면 유명한 베이킹 학원도 많고 카페 문화도 완전 다르잖아. 난 그냥 빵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한국 스타일의 디저트를 배우고 싶어. 처음엔 당황스러웠어요. 하지만 에밀리, 너 한국어도 못하잖아. 가서 어떻게 지낼 건데? 요즘은 영어로 배우는 프로그램도 많아. 그리고 난 진짜 해보고 싶어. 지금껏 뭐가 하고 싶은지도 모르고 방황했잖아. 근데 이제야 뭔가 재미있다고 느껴. 엄마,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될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에밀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답답해하면서도 막상 움직이려 하지 않았죠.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처음으로 자신의 의지를 내비치며 간절하게 저를 설득하고 있었습니다. 이번만큼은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깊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면 한번 해봐. 그렇게 제 딸 에밀리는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에밀리가 한국에 가겠다고 했을 때 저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우리 가족은 한국과 아무 연고도 없었고 에밀리는 한국어도 전혀 할 줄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딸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믿어보기로 했고 결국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어주었습니다. 에밀리는 뉴욕에서 열네 시간의 긴 비행을 마치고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내리자마자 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엄마, 나 잘 도착했어. 그런데 여기 공항 분위기가 정말 달라. 안내 표지판도 직관적이라 길 찾기가 너무 쉬워. 짐 찾는 데까지 하나도 안 헤맸어. 숙소에 도착한 뒤 에밀리는 영상 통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한국 너무 좋아요. 거리도 깨끗하고 지하철도 진짜 편리해요. 그리고 편의점에 갔는데 완전 신세계야. 삼각김밥이나 샌드위치는 기본이고 바로 먹을 수 있는 도시락이랑 따뜻한 국물까지 있더라고. 여기 편의점만 가도 한 끼 해결되겠어. 딸은 설레는 표정으로 서울의 야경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랜만에 그녀의 얼굴에서 밝은 미소를 보니 저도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에밀리는 출국 전에 여러 곳을 알아본 끝에 서울에서 유명한 베이킹 학원 중 하나인 라 뿌띠 메종 아카데미에 등록했습니다. 이곳에서는 프랑스식 제과부터 한국 스타일의 트렌디한 베이킹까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첫 수업 날 강의실에 들어선 에밀리는 긴장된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한국에서 사랑받는 빵과 디저트를 배워볼 거예요. 강사의 밝은 목소리가 들렸고 에밀리는 노트를 꺼내 필기할 준비를 했습니다. 다행히 학원에서는 영어로도 수업을 제공하고 있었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내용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그녀의 하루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 근처 카페를 방문하며 한국 디저트의 분위기를 익혔고, 낮에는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며 직접 빵을 만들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에는 다시 숙소로 돌아와 복습을 했습니다. 에밀리는 새로운 맛을 경험하고 연구하는 일이 즐거웠는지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바쁘게 보냈습니다. 에밀리는 단순히 빵을 배우는 것을 넘어 한국의 디저트 문화 자체에 점점 더 깊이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디저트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그녀는 학원 수업이 끝난 뒤 서울의 유명한 디저트 카페를 돌아다니며 연구했습니다. 먼저 가로수길과 성수동의 트렌디한 베이커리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는 크로아상, 소금빵 같은 프랑스식 베이커리가 한국식으로 변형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엄마, 여기 앙버터 크로아상이 진짜 맛있어요. 바삭한 크로아상 안에 고소한 팥과 버터가 들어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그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익선동의 한옥 카페였습니다. 전통적인 한옥 분위기 속에서 판매하는 디저트는 팥빙수, 흑임자 케이크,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떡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흑임자나 팥 같은 걸 디저트에 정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게 전혀 어색하지 않고 너무 맛있어요. 그렇게 다양한 디저트를 경험하면서 에밀리는 점점 한국 디저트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는 우연히 작은 전통 떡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들어갔습니다. 그녀가 알고 있던 떡은 단순히 쫀득한 밥 같은 느낌이었고 딱딱하고 밋밋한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게 안에서 처음으로 맛본 흑임자 크림 인절미는 그녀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쫀득한 떡 안에 부드러운 흑임자 크림이 가득 차 있었고 위에는 고소한 콩가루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첫 입을 베어 문 순간 에밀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떡이라고요? 그녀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날 이후 에밀리는 베이킹 학원뿐만 아니라 전통 떡 공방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떡을 연구하고 다양한 떡을 맛보면서 그녀는 점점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기존의 전통 떡뿐만 아니라 크림치즈가 들어간 인절미, 말차 크림떡 케이크, 흑임자, 마카롱 떡 같은 퓨전 떡도 하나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에밀리는 한국의 떡 명인에게 직접 배우는 기회를 얻었고 전통 떡부터 퓨전 떡까지 다양한 기술을 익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에밀리는 점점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 이거야. 나는 이걸 미국에서 하고 싶어. 하지만 막상 미국에서 떡을 판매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아직 해결해야 할 고민이 많았습니다. 미국 사람들도 떡을 좋아할까? 어떻게 하면 떡을 더 현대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자본도 없는데 어떻게 창업을 할 수 있을까? 머릿속이 복잡해진 에밀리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어느덧 한국에서 생활한 지 몇 개월이 지나면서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베이킹이 점점 그녀의 삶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베이킹 학원에서 빵을 배우는 것도 재미있었지만 무엇보다도 그녀를 사로잡은 것은 떡이었습니다. 전통적인 찹쌀떡, 송편, 인절미 같은 기본적인 떡부터 배우던 에밀리는 점점 새로운 조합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쑥크림 샌드떡, 흑임자 티라미수 떡, 초코브라우니, 찹쌀떡 같은 퓨전 떡들은 기존 떡과 서양 디저트의 조화를 보여주었고 에밀리는 이런 변화의 매력을 느꼈습니다. 이런 떡을 미국에서도 팔면 어떨까? 한국에서는 떡이 단순한 전통 음식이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진 세련된 디저트로 발전하고 있었고 이것이 미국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실적인 문제들을 생각하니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미국 사람들도 떡을 좋아할까? 어떻게 하면 더 친숙한 형태로 만들 수 있을까? 사업을 시작하려면 자본은 어떻게 마련해야 할까? 떡은 빵보다 훨씬 생소한데 과연 시장성이 있을까? 내가 과연 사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쌓이면서 그녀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에밀리는 떡 공방에서 하루 종일 연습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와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괜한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닐까? 그녀는 한숨을 쉬며 핸드폰을 열어 에스엔에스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미국에서 한국 디저트를 리뷰하는 한 인플루언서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뉴욕에서는 K-디저트가 대세입니다. 앙버터, 쑥 크루아상 같은 디저트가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에밀리는 뭔가 번뜩였습니다. 이미 한국식 디저트가 미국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어. 그렇다면 떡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날 밤 에밀리는 미국의 퓨전 디저트 시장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에밀리는 다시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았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창업을 해야 할지, 가게를 어디에 열어야 할지, 그녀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에밀리는 구 개월간의 한국 생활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서 그녀를 맞이한 것은 오랜만에 본 가족들이었습니다. 에밀리, 드디어 왔구나. 오랜만에 보는 딸의 얼굴이 한층 밝아 보였습니다. 한국에서 무언가를 배웠다는 자신감이 얼굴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온 후 현실적인 문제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다시 직장을 구할 거니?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에밀리는 잠시 망설이더니 결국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엄마. 저는 제가 만든 떡 디저트로 창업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떡? 미국에서? 그런데 그냥 전통 떡이 아니고 퓨전 스타일로 만들어서 젊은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게 할 거예요. 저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에밀리, 내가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창업은 쉬운 일이 아니야. 자본은 어떻게 마련할 거고 가게는 어디에 낼 거니? 저도 알아요, 엄마. 그래서 처음부터 가게를 내는 게 아니라 작은 규모로 시작해 보려고 해요. 에밀리는 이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가게를 여는 것은 부담이 컸기 때문에 에밀리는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온라인 판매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한국에서 배운 레시피를 바탕으로 직접 떡을 만들어 작은 상자에 포장한 후 지역 고객들에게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영상을 올리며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디저트 본 적 있어. 쫀득하고 부드러운 새로운 디저트. 에밀리는 짧은 영상을 만들어 틱톡과 인스타그램에 올렸고 반응을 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개의 좋아요만 받았지만 점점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떡이라고? 너무 맛있어 보인다. 미국에서도 이런 디저트를 먹을 수 있나요? 주문할 수 있나요? 에밀리는 점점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좋아했고 떡 디저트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떡의 신선도 유지였습니다. 떡이 생각보다 빨리 굳어버려요. 어떻게 해야 하지? 배송 과정에서 떡이 굳어버려 식감이 떨어진다는 피드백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에밀리는 떡을 더 부드럽게 유지하는 방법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결국 일정량의 우유 크림을 추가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손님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떡의 쫀득한 식감을 좋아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게 빵이 아니라 떡이야 라며 어색해했습니다. 떡이 빵처럼 푹신한 줄 알았어요. 생각보다 쫀득한데 이런 식감이 익숙하지 않네요. 에밀리는 고민했습니다. 미국 사람들에게 떡을 어떻게 더 친숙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 그녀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떡을 단순히 전통 방식으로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 사람들이 익숙한 빵이나 케이크와 결합시키면 어떨까? 에밀리는 기존의 떡을 재해석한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브라우니를 만들 때 밀가루 대신 찹쌀가루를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보통의 브라우니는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지만 찹쌀가루를 넣으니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독특한 디저트가 탄생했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 식감이 아닐까 걱정했지만 예상외로 한번 먹은 사람들은 이런 브라우니는 처음이야. 너무 맛있어요. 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도넛을 활용한 디저트도 시도해 보았습니다. 일반적인 밀가루 반죽 대신 찹쌀 반죽을 사용해 도넛을 만들었더니 겉은 바삭하면서도 안은 쫀득한 완전히 새로운 식감이 탄생했습니다. 여기에 흑임자 크림을 가득 채워 넣자 고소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어우러져 훨씬 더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크로플을 응용해 떡과 조합해 보았습니다. 바삭하게 구운 크로플 위에 콩가루를 듬뿍 뿌리고 그 위에 인절미 떡을 얹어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을 더했습니다. 크로플의 바삭함과 인절미의 쫀득한 조합은 미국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디저트가 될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개발한 퓨전 디저트들을 다시 에스엔에스에 올려 소개하자 반응은 이전보다 훨씬 더 폭발적이었습니다. 이거 뭐야?
떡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고? 쫀득한 브라우니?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꼭 먹어보고 싶어요. 주문 어떻게 하나요? 짧은 시간 안에 주문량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이제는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에밀리는 직접 떡을 만들고 포장하고 배송하는 일을 병행하면서 몸이 점점 지쳐갔습니다. 이제 정말 가게를 열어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현실적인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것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디저트를 좋아했고 떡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것도 증명되었습니다. 에밀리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그래, 이제 진짜로 해보자. 에밀리는 마침내 본격적으로 가게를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온라인 주문만으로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주문량이 늘어났고 주방 공간도 부족해 더 이상 집에서 작업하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장을 연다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본이 필요했고 적절한 입지를 찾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에밀리는 부모님과 상의한 끝에 팝업 스토어 형태로 먼저 작은 공간을 빌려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뉴욕의 주말 마켓에서 작은 부스를 내고 직접 떡 디저트를 판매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시식을 제공하며 반응을 살폈습니다. 이게 정말 떡이에요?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오, 쫀득하면서도 부드럽네요. 신기한 식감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고 일부 고객들은 여러 개를 한 번에 구매해 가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거 한번 먹어보면 계속 생각난다 라는 피드백이 가장 많았습니다. 에밀리는 문득 한국에서의 시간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에서 처음으로 떡을 맛보았을 때 느꼈던 그 감동을 이제는 자신이 미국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게 이렇게나 큰 변화를 줄 줄이야. 팝업 스토어를 운영한 지 한 달이 지났을 무렵 에밀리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제 정식 매장을 열어도 되겠다. 뉴욕 브루클린 지역의 한적한 거리의 작은 가게를 빌려 에밀리는 마침내 퓨전 K 디저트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매장은 깔끔하고 따뜻한 분위기로 꾸몄고 메뉴 역시 기존의 떡뿐만 아니라 퓨전 스타일의 디저트를 함께 제공했습니다. 가게 문을 연 첫날 긴장된 마음으로 고객들을 맞이했는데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왔어요. 그동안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먹었는데 이제 매장이 생겼다니 너무 좋아요. 손님들은 인절미 크로플과 떡 브라우니를 주문하며 매장 한편에서 여유롭게 커피와 함께 디저트를 즐겼습니다. 하루하루가 바쁘게 지나갔고 에밀리는 어느새 뉴욕에서 가장 독창적인 디저트 카페 중 하나를 운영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몇 개월 후 한 유명 푸드 인플루언서가 매장을 방문하면서 가게는 더욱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을 아시나요?
뉴욕에서 가장 혁신적인 K-디저트 카페예요. 떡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다고요? 그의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에스엔에스에서는 가게를 찾는 사람들이 급증했습니다. 주말마다 줄 서야 한대. 여기 디저트 정말 맛있어요. 떡이 이렇게 현대적일 줄이야. 한국에서 배운 기술과 아이디어가 미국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에밀리는 인터뷰를 하면서 한국에서 배운 것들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한국 디저트가 예뻐 보여서 흥미를 가졌어요. 그런데 직접 가서 배우고 보니 한국의 디저트 문화는 정말 섬세하고 깊이가 있더라고요. 떡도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정성과 시간이 들어가는 예술이었어요. 한국에서 떡을 배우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에밀리는 더 이상 방 안에 틀어박혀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취업 실패로 인해 방향을 잃고 방황했던 딸이었지만 이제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는 당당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에밀리는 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엄마, 나 이제 정말 행복해요. 그녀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반대도 했지만 이제는 누구보다 딸을 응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엄마, 끝까지 저를 믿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한국이 아니었으면 아직도 방향을 찾지 못한 채 막막하게 지내고 있었을 거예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에밀리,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우리 딸을 변화시켰구나. 한국에서의 경험이 아니었다면 에밀리는 여전히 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성공. 한국의 디저트 문화가, 한국의 장인 정신이, 그리고 한국에서 만난 따뜻한 사람들이 에밀리에게 새로운 인생을 열어주었습니다. 엄마, 내 목표는 단순히 가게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디저트를 미국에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게 만드는 거예요. 에밀리의 꿈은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디저트를 경험하고 사랑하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디저트가 미국에서도 하나의 트렌드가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 나갈 더 큰 꿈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모든 기회를 열어준 한국, 정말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